아, 단양 한결농원 유기농 노지고추밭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일이고요. 아, 지금 그 자닮 천연농약 그 삼 회차 지금 방제 중입니다. 아, 이 천연농약이든 화학농약이든 방제를 할 때는 그 이렇게 어제 밤에 살짝 비가 왔는데 이른 새벽이나 또 저녁 때 습도가 매우 높은 상태에서 어, 방제를 해야 그 이 약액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어서 이 방제가가 높아집니다. 지금 이 방제를 하는 그 방제액은 그 자담 오일하고 자담 유황, 아, 그 다음에 그 독초액으로 그 할미꽃뿌리 삶은 물, 백동이라고 하는데요. 할미꽃뿌리 삶은 물하고, 어, 그 다음에 담배잎 삶은 물, 그 다음에 은행 알 삶은 물 해서 요 세 가지를 지금 넣어갖고, 아, 지금 이렇게 흠뻑 아래 위로, 아래 위로, 위에서 해주고, 위에서도 해주고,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 두 골마다 들어가면서 오른쪽 왼쪽을 다 해서, 아, 이 약액이 안 맞는 데가 없게 최대한 방제가를 아, 높여서 흠뻑 이렇게 줄줄 흐르게, 지금 막 줄줄 흐르고 있죠? 이렇게 줄줄 흐를 정도로 흠뻑 방제를 해줘야 이 방제가가 높아집니다. 지금 올 오월, 유월이 가물고, 그러면 가물수록 그 진딧물, 특히 그 세 가지가 자랄 때 진딧물들이 굉장히 번성하게 되는데, 지금 저희 노지 고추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 이 고추밭에는 어, 진딧물이 뭐 거의 없습니다. 지금 뭐 상태를 보시면 매우 깨끗한 상태고요. 아, 지금 이제 요때는 그 이제 방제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날이 삼십 도 가까이 이렇게 뜨거울 때는 고온기 관리라고 해서 이 이제 칼슘, 칼슘이나 마그네슘 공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지금 이제 칼슘 공급이 안 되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끝이 노랗게 말라갖고 꼭지하고 끝이 노랗게 마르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저게 이렇게 상에서 떨어집니다. 그런 게 이제 칼슘 부족인데, 그런 칼슘 공급, 영양 공급이 이제 중요하거든요. 아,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은 다 그 방제를 하고 지나간 데고, 이렇게 흠뻑 묻어서 골고루 잘 묻게 해주면 이 방제가가 이렇게 높아집니다. 지금 이런 방제는 뭐 진딧물이 많이 껴서 한다기보다는 항상 그 선방제, 예방적으로 사람도 몸이 아프기 전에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듯이, 저도 이렇게 진딧물이라든지 또는 탄저병 예방으로 또 미리미리 이렇게 방제를 해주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아래 위로, 아래 위로 흠뻑. 그리고 이게 지금 노즐이, 그, 이, 이 약줄이 그 육 밀리미터짜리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거리를 띄어서 이렇게 아래 위로 해주면 분사압이 그렇게 세지 않으니까 이렇게 아주 흠뻑 잘 묻게 됩니다. 자, 이상 단양 한결농원 유기농 노지고추밭 칠월 이일 현장 모습입니다.